제일 차 십자군 주후 천구십오 년. 십자군이란 중세적 정신의 전형적인 산물입니다. 이슬람이 점령한 성지를 되찾은 것이 그리스도를 위한 일인 줄 알고 칼과 창으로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 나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자원한 전사들이 모두 갑옷에 십자가 기장을 달았기 때문에 이들에게 십자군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십자군을 일으킨 배경에 관해서는 여러 가지 설명이 있어 왔습니다. 거의 백 년 동안 대부분의 유럽 지역을 휩쓴 거듭된 흉년으로 고통과 불안이 가득하여 많은 사람들이 변화를 요구했습니다. 고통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온 많은 사람들은 하늘의 복락을 추구하며 다른 세계에 대한 강한 열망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대에 경건 생활을 하기 위한 원하는 사람들은 성의물과 순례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콘스탄틴 시대 이후 기독교인들에게 예수님이 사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유대 땅은 언제나 가장 귀한 순례지였습니다. 육백삼십팔 년 이슬람이 유대 땅을 점령한 이후에도 예루살렘을 순례하는 데 큰 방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천칠십일 년 셀주크 투르크족이 소아시아와 예루살렘을 정복한 후부터 순례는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로마의 교황들은 콘스탄티노플 황제로부터 셀주크 투르크족을 격퇴하는 일을 위해 도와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교황 그레고리 칠 세도 이미 황제 미카엘 칠 세로부터 도움을 요청받았습니다. 야심에 찬 그는 이것이 분열된 동방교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알고 천칠십사 년에 오천 명의 군사 동원이 가능한 독일 황제 헨리 사 세에게 이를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의 계획은 성직 수여권을 둘러싸고 그와 심한 충돌을 하게 됨으로써 아무런 결과를 가져오지 못했습니다. 그 후 천팔십팔 년에 프랑스 출신 우르반 이 세가 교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동방제국의 황제가 제국을 위협하는 이슬람 터키족의 위협에 대처해 어려움을 느끼고 교황 우르반 이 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이때 교황은 그의 요청을 받아들임으로 얻게 될 몇 가지 큰 이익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첫째, 천오십사 년 동서분열 이후 동서교회가 교제가 단절되어 있는 상황에서 이 기회를 통해 동방교회에 영향을 미쳐 가까이 이끌 수 있는 가능성을 내다보았습니다. 둘째, 하찮은 일로 서로 다투고 있는 군주들의 관심을 모두 여기에 집중시킴으로써 서로 연합할 수 있는 기회를 삼을 수 있을 것이라 보았습니다. 교황은 황제가 보낸 특사들에게 도움을 줄 것을 약속하고 천구십오 년 십일월 프랑스에 있는 클레어몽에서 공의회를 소집하여 십자군 원정의 필요성을 역설하였습니다. 그는 이방인들로 말미암아 정치가 파괴되고 성지가 파괴되고 신성이 모독을 당하고 있다, 있다고 하며 성지를 탈환하기 위해 가는 군대를 그리스도께서 친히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설교했습니다. 나아가 십자군에 참여하는 모든 용사들에게 세금을 면제해주고 완전한 죄의 사면을 선포하며 그들에게 영생의 면류관이 있음을 약속했습니다. 또 제왕들에게 대대적인 다툼을 그치고 악한 종족들을 성지에서 추방하기 위해 연합한, 연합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그의 설교가 끝났을 때 청중들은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신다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교황은 이것을 십자군의 표어로 삼았습니다. 교황의 특사들이 유럽을 가로질러 여행하면서 성지 탈환을 위한 지원자들을 모집하였습니다. 이때 프랑스와 이태리의 전사들이 열광적 반응을 보여 곧 세계의 큰 군대 집단이 형성되었습니다. 기사들은 포함한 귀족들과 많은 농민들이 이에 가담했습니다. 그런데 십자군으로 모인 사람들의 목적이 동일하지는 않았습니다. 성지를 탈환하고자 하는 단순한 종교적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어떤 이들은 경제적인 이득을 얻기 위해 가담하기도 했습니다. 새 십자군 집단은 집합 장소를 콘스탄티노플로 정하고 천구십육 년 팔월에 출발하였습니다. 천구십육 년에서 천구십칠 년 사이 겨울과 봄에 저들은 철갑옷으로 무장하고 콘스탄티노플에 도착하였습니다.
당시 십자군들이 사용한 전략은 포 잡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곧 적군은 살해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참상을 본 어떤 사람은 군대들은 그들의 말 고삐까지 피로 물들이며 달렸다고 썼습니다. 팔월 십이일 이집트의 원군까지 격파하며 제일 차 십자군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저들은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예루살렘 라틴 왕국을 건설한 후 십자군의 영웅 가프리를 통치자로 세웠습니다. 그리고 대적으로부터 성을 보호하기 위해 새로운 성도 쌓았습니다. 이때 쌓은 성의 일부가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천이백사십사 년에 예루살렘은 다시 이슬람의 장중에 들어가게 되고 이후 예루살렘은 기독교 도시로 회복되지 못했습니다. 이백오십 년 계속된 십자군 전쟁은 교회, 사회, 문화, 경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러나 교회적이고 신앙적인 입장에 살할 때 실패했음이 틀림없습니다. 전쟁은 국가의 소관이고 교회 영역이 아닌데도 교회가 주도를 하게 된 것입니다. 전쟁은 공의를 위한 것이고 신앙을 위한 것이 아닌데도 신앙을 앞세웠던 것입니다. 십자군 전쟁은 교황의 지위를 강화하여 서부 유럽의 최고 통치자로 군림하게 만들었습니다. 나아가 교황은 이슬람에 대해서뿐 아니라 교회 내 이단에 대해 십자군에 의해, 의한 징벌을 선언하고 종교재판까지 도입하였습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벗어나 교회가 칼을 이는 중세 교회를 더욱 어두운 시대로 인도하게 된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